이건 뭘까요? 곰보배추예요. 곰보배추 씨앗을 여기다 부어서 모판을 만들어 놨어요. 곰보배추가 어디에 좋은지는, 얼마나 좋은지는 아십니까? 진짜 우리 밭은 보물이 숨겨져 있는 밭 같아요. 이렇게 많은 몸에 좋은 건강한 식물들이 많아요. 꽃, 차, 곰보배추. 곰보배추가 얼마나 좋은지 인터넷을 한번 찾아보세요. 그리고 모종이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주세요. 여기서 좀 뽑아다가 저쪽 밭에다가 한두 둑 옮겨놨어요. 몸에 좋은 건 입에 쓰다고 하잖아요. 좀 써요. 곰보배추 김치를 담았는데 좀 써요. 간에서 물에다 담가 놨어도 그래도 쓰지만 조금씩 한 입씩 약으로 먹으면, 약이다 생각하고 먹으면 그래도 조금씩 먹어요. 많이는 안 먹지만, 많이는 못 먹지만. 그래서 효소로 담고 차로 담고, 우리는 가루 분말을 좀 내볼까. 어쨌든 효소로 해서 모든 음식에 조금씩 넣어서 먹고 있어요.